전문가님.
네.
어찌됐든 지금 사실 이게 이제 약간 경기가 뭐 확장될 것이다 사이클을 보고 들어가기에는 너무 약간 이른 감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 어떤 변수가 나올 수 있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체크를 좀 해보고 가야 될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가명, 필명이 카이로스인데 이 카이로스가 절호의 기회, 행운의 신 이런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기회를 잡는다. 맞습니다.
한마디로 이 적합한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보기 때문에 딱 이름 따라간다라는 걸 우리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사실상 저런 수익 낼 수 있는 히든 종목이 준비되어 있나요?
그렇죠. 아, 가지고 와야죠. 선물 보따리 잘 가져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또 바라보실 수 있을지 우선적으로 무슨 업종인지는 우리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우선 수익률 표를 보면요, 전문가님.
네.
지금 씨에스윈드가 눈에 딱 보입니다. 이게 사실 지난 생방송에서 가지고 오셨던 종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이 이제 중장기 성장에 관련한 가시성까지 지금 올라가면서 내년에 실적의 개선의 기대감까지 같이 차오르면서 최근에 굉장히 상승세가 나타났고 오늘 역시 사실 한 5% 넘게 오름세를 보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선 이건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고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에서 특히나 이 풍력이잖아요.
그렇죠. 네.
풍력 관련주까지의 투자 가치는 어디서 보세요?
풍력 가져온 게 말씀하신 대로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드렸어요.
네.
물론 이제 정확한 타점하고 지금도 가지고 계시면서 같이 웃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주 정확한 타점은 저희 노란톡방에서 제공을 해드렸지만 씨에스윈드라는 종목 왜 가져왔냐?
네.
왜 가져왔냐? 풍력 에너지에 대한 그 전 세계적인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방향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를 해드렸어요. 국내에서의 이슈뿐만 아니라 해외, 미국이랑 유럽에서의 지금 풍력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 그리고 이제 중국 간의 그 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미국에서 지금 우리나라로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그 요인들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우리가 또 언제 들어갔냐? 막 시세가 나올 때 들어갔나요? 아닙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가지고 온 거예요. 벌써 30%나 수익을 보고 있는데 그 이상 수익을 보고 있는데 이게 과연 여기서 멈출까요?
음.
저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은 앞으로 더 갈 겁니다.
오.
앞으로 더 갈 거고 이런 종목들 꽉꽉 채워서 왔어요.
음.
오늘도 가져왔어요. 네.
그렇다면 이게 풍력, 씨에스윈드는 특히나 앞으로 더 갈 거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신재생에너지 쪽의 모멘텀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그 배경에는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아마 깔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 씨에스윈드가 사실 이제 풍력인데 풍력보다 더 잘 갔던 게 또 태양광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워낙에 쭉쭉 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늘 주가라는 게 사실 계속 상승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태양광도 좋죠. 그렇죠.
근데 태양광과 풍력까지 단기적으로 약간 숨고르기를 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있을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맞는 말씀이세요. 아무래도 이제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이 지금처럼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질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 세상에 있는 어떤 종목도 그렇게 가지는 않아요.
네.
분명 조정이 오면서 다시 2차 상승, 3차 상승, 추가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겠지만 태양광도 그렇고 풍력도 그렇고 사실은 지금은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게 맞죠. 맞기는 한데 과연 그 풍력하고 태양광 모두 다 시세가 반영됐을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아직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근데 그 종목을 찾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 종목을 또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아,
방향성이 신재생 에너지로 우리가 방향을 틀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방향성을 굉장히 강조를 해드렸어요.
네네.
오늘 나옵니다.
오.
오늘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그런 종목을 가지고 왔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참 대단합니다.
그렇죠.
말씀해드렸다시피 지금은 수익을 굉장히 잘 먹어야 됩니다. 보약같이 잘 먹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도 수익을 잘 못 먹고 계시는 분들, 아직도 배고프신 분들을 위해서 제일 잘 나가는 업종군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으로 오늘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오셨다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앞으로도 선방할 수 있는 종목에 선별 투자를 해야 될 시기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그걸 제일 잘하시는 게 우리 프로핏 사단, 그중에서도 우리 카이로스 전문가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익률표 다시 보시면 이분이 사실상 그 생각을 하시고 정확하게 타점까지 제시해 주시는 종목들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시장에서 딱 타이틀이 될 만한 종목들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얘기가 있죠. 뉴스가 나오기도 전에 이런 종목을 딱 한 발 앞서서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모멘텀까지 전부 다 형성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고 단기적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우리 카이로스 전문가님과 프로핏 사단과 함께 한다면 그 종목은 기필코 빨간불 급등을 할 수 있는 이 모멘텀이 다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을 오늘도 준비하셨고요. 게다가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 무료 노란톡방에 이벤트가 있죠. 자, 시총 상위권 10위권에 들은 이 종목들에 관련한 진입 시기라든지 차트 분석까지 토대로 다 담긴 오늘 종목 브리핑 자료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필히 들어오셔서 이것만큼은 사전이다라고 봐도 될 만큼 정확한 자료 오늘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정확한 수익 습관 내주실 수 있게 오늘 모든 걸 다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분 남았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일단은 이 자료와 이 종목들은 받아보고 저희가 어떻게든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필히 받아가시길 바래요. 저희 문자 샵 3989로 카이로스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태양광 쪽 가지고 오셨어요? 풍력 쪽 가지고 오셨어요?
태양광, 풍력 다 좋은데 오늘은 제가 태양광을 가져오긴 했습니다.
아, 오늘은 좀 태양광을 갖고 왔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수소 관련주도 좀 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상대적으로 수소 쪽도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해당되거든요. 왜냐 대체 에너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수소 관련주가 상대적으로 약간 못 미쳤고 원전도 잘 가는데 지금 수소도 여러 이슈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뭐 에스퓨얼셀, 두산퓨얼셀, 효성 첨단 소재 같은 이런 종목들에 관련한 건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수소하고 원자력 같은 경우도 신재생에너지 테마로 들어가고 주목해서 봐야 될 건 맞습니다. 근데 수소 같은 경우는 좀 뒷심이 약한 느낌이에요.
어,
원자력 같은 경우는 추진력이 좀 없는 느낌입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 종목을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갈 거다, 좋은 종목이다 한다 한들 한없이 기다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발빠르게 좀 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니까 풍력에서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제가 가져왔던 거고 오늘은 태양열 에너지에서 또 가져온 겁니다.
어,
그러니까 수소도 좋고 원자력도 좋은데 잠깐 제가 가져온 종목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수소도 좋고 다 좋은데 신재생 에너지 전반적인 업종은 짱인데 그중에서도 단기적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쪽은 역시나 다음 주까지 내도 봤었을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쪽은 태양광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는 거면 겹겹 호재가 붙어있는 종목이 아닐까라는 또 이런 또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어떤 종목인지 저희가 궁금해 해보시면서 필히 함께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풍력 관련주와 이제 태양광 관련주 그리고 이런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관련해서 얘기를 또 해봤기 때문에 특히나 또 주목하고 있는 업종군이 있나요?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려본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2차전지 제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새 2차전지 뭐 사실 진짜 엄청나게 뜨겁죠. 삼성전자 같이 반도체가 워낙에 주춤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 셀부터 소재, 리사이클, 2차전지 valuation 전반적으로가 지금 계속적으로 증시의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사실 많이 떨어졌어요, 최근에.
맞습니다.
근데 지수가 안 빠져요. 그 뜻이 뭘까요? 다른 종목들, 시총 상위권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LG 에너지 우리가 솔루션이라든지 삼성 SDI, 2차 전지들이 워낙에 힘을 잘 받쳐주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증시의 상승을 이끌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2차 전지도 워낙에 지금 종류가 굉장히 각개전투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중에서도 보고 계시는 쪽이 있나요?
그렇죠. 따로 보고 있는 쪽이 있고 가져왔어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2차전지 섹터가 지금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아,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시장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우리 시장 되게 박수 쳐줘야 돼요. 다른 글로벌 다른 증시하고 비교해봐도 굉장히 선전하고 있어요.
오,
거기에 핵심이 되고 있는 게 지금 2차전지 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렇다 보니까 2차전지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아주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차 전지에서도 뭐 보세요? 어디 쪽 보세요?
2차 전지에서도 이제 제가 가져온 종목이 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바로 그 정답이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두루뭉실하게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배터리 셀 3사랑 그리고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종목들을 다 통틀어 가지고 아직 시세 분출이 적게 나왔습니다.
아, 얘기를 안 하겠다. 아, 오늘은 둘 다 사실상 뭐 지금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 위주로 가지고 오셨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럼 2차 전지와 태양광 쪽을 갖고 왔다라고 한다면 이건 미국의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오늘 거의 골자가 그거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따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두 업종, 그 업종군에서도 top one들만 딱 가지고 왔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덜 오른 업종군, 덜 오른 종목을 가지고 오셨다라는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내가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저점 매수의 전략을 오늘 가지고 오신 겁니다.
맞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시장에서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는 종목, 그 종목을 고르는 게 정말 정말 어려워요. 선별 투자 이 말이 쉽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혼자서 2200개 종목에서 어떻게 고르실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확실히 잘 낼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하셔야 기필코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수익률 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참 잘하세요. 이 저점 매수 공략을 참 잘하시고 특히나 큰 사이즈더라도 두 자릿수의 수익 내는 게 더 어려운 거 아시죠? 근데 이걸 제일 잘하시는 게 우리 프로핏 사단 그리고 떠오르는 태양, 행운의 신 우리 카이로스 전문가님이 제일 잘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따라서 태양광과 2차전지 관련주를 준비하셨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저희가 끝까지 알아보고 방송을 한번 끝내보도록 할게요. 특히나 오늘은 대단한 이벤트 함께 준비되어 있죠. 자, 이렇게 시총 상위주들이 힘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총 상위권 10위권에 있는 종목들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시기라든지 차트 분석까지 다 담겨있는 이런 종목 브리핑 자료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필히 이것만큼은 다른 건 다 떠나서 이것만큼은 꼭 챙기셔야지 앞으로 하반기 불태워볼 수 있다라는 말씀 필히 드려볼게요. 자, 보안 코드 딱 걸어둡니다. 50분에 그 전까지만 들어오시면 되고 한 23분 남짓 남았거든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자샵 3989로 카이로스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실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을 지금 수익률표에 보면 57%라는 지금 이 엄청나게 수익률을 크게 키웠습니다. 전문가님.
네.
이게 3분기 역대 최고 실적이 전망된다. 요새 이제 실적 시즌이 끝나가고는 있습니다만 시총 상위권을 가지고 있는 이유를 여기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끝나가고 있죠. 네.
이게 코스닥 대장주 쟁탈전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굉장히 추격을 하면서 싸우고 있는 부분인데 에코프로비엠의 앞으로의 상승의 가치, 하반기의 순위 다툼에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제약보다는 지금 2차 전지가 뜨겁다 보니까 에코프로비엠이 아주 좀 매섭게 쫓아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에코프로도 그렇고요. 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특히나 저희가 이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뭐 수익을 굉장히 높게 봤지만 작년 생각이 또 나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가 지금 저희가 뭐 60%, 70%, 100% 넘게 수익을 봤던 종목이 에코프로비엠입니다.
맞아요. 근데 그때 2차전지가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막 엄청 욕먹었잖아요. 이거 왜 사냐 이러면서 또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이제 좀 뭐랄까요. 비난 아닌 비난을 받으면서 100% 넘는 수익을 걷어냈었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이제 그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희가 이제 저점 매수 전략을 잘 짠다라고 했는데 그게 단순히 저점 매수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라는 거예요. 막 올라가고 있는 산업이든 종목이든 다 좋은데 이게 이제 시세가 가격이 많이 나온 종목을 우리가 섣불리 따라갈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저도 어렵고요. 시청자분들도 회원님들도 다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잘하는 매매가 뭐냐? 가격적인 메리트가 얼마나 충분히 있는지 그리고 모멘텀을 얼마나 살려서 더 갈 수 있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같은 맥락으로 저희가 에코프로비엠도 접근했었습니다. 오늘도 제가 또 그런 종목 가져왔는데 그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시총 상위 10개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자료를 배포해드린다라고 하는 게 시장의 컬러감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같이 발굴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저희 노란 톡방 통해 가지고.
좋아요. 그럼 에코프로비엠을 사실 이제 100% 넘게 수익을 받지만 또 들어갔는데도 또 수익이 난다. 한마디로 사고 팔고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큰 종목도 사고 팔고를 하면서도 두 자릿수의 수익, 게다가 세 자릿수의 수익을 키울 수 있을 만큼 정확한 저점 매수 이런 타격감까지 정확하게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행운을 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오늘 가지고 오신 히든 종목은 요즘 시장에서 top 2죠. 정말 제일 주목하고 있는 신재생에너지와 2차전지 쪽에서의 히든 종목을 준비하셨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종목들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환경에 관련해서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종목들은 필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리핑 자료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꼭 함께 저희가 해보도록 할게요. 궁금하니까 한 종목 정도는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문자샵 3989로 카이로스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